Corners of the world, I feel the sound. Take me to your
코너킥에서 필드골로 넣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최대한 수비를 뒤로 끌어서 공간을 만듭니다. 상대적으로 공간이 많은 반대편 사이드로 공을 돌립니다. 파고들다가 한번 접어서 공간을 만들고 박스 안으로 침투하는 동료에게 찔러줍니다.
자, 신중하게 빌드업. 자, 여기서 오늘 시원한 슈팅입니다. 골망을 찢을 듯한 슈팅입니다.
침투하는 선수 역시 공을 잡자마자 접어서 수비수를 떨어뜨림과 동시에 슈팅각을 만듭니다.
잭 그릴리시 클린 태클.
패스를 주려는 선수에게 다가가 수비수를 끌어들이고 패스를 합니다.
클린 태클. 클린 태클. 볼을 빼앗습니다. 골! 알더베럴트 클리어링.
침투하는 선수 앞 수비수의 어그로를 끌어 공간을 만들고 앞이 열리면 공간을 찍어 스루 패스합니다.
세르지 다르데.
수비 진영에서 공을 돌려 수비수를 끌어내 충분한 공간을 만듭니다.
잘 읽었네요. 인터셉트. 세르지 다르데.
미드필드진으로 들어오면 수비수가 앞뒤로 있기에 패스를 신속하게 해야 합니다.
볼을 클리어합니다.
패스할 곳을 미리 생각해두어 논스톱으로 하는 게 좋으며 아크 정면 근처라면 논스톱 감아차기로 슛을 합니다.
자, 여기서 오늘 경기의 첫 번째 골이 훌륭한 골입니다. 상대 수비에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수비수도 압박을 받았겠지만 순간의 빈틈으로 당하고 말았습니다. 천금 같은 골이.
이렇게 하면 상대적으로 열세인 팀으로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사이드로만 가면 고립됨으로 적절히 중간으로도 패스합니다.
자, 히바우두입니다. 패스를 돌리고 있지만 상대 수비가
침투하는 선수 앞 공간을 찍어서 1대1 찬스를 만듭니다.
촘촘합니다. 들어갑니다. 선제 멋진 헤더골입니다.
패치 이후로 헤딩골이 잘 안 들어갔는데 운이 좋았네요.
볼을 잘 보고 노렸어요. 골대 앞으로 들어가는 움직임도 훌륭합니다.
코너킥으로 넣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는 선수의 동선을 유심히 보다가 그 선수가 뒤로 빠질 때 최대한 나왔던 곳을 찍습니다.
원더골입니다. 무서운 테크닉.
다시 봐도 이 슛은 대단해요.